젊음의 거리 대학로. 젊은이들의 눈길을 사로잡는 휘황찬란한 가게들 사이에 자리 잡은 허름한 빈대떡집이 있습니다. 맛과 푸짐한 인심으로 버텨낸 세월이 자그마치 20년이라는데요.
피자보다 빈대떡이 훨씬 더 맛있어요.
안 오면은 자꾸자꾸 오고 싶은, 생각나서 꼭 챙겨서 오는 그런 곳이에요.
대학가 앞이라 그런지 활력이 느껴지고 참 좋습니다.
어머니 빈대떡!
주머니 가벼운 대학생부터 추억에 젖은 아버지 세대까지 멀고 먼 두 세대의 화합을 이뤄낸 그 맛.
21년 빈대떡을 부쳐온 여자 강재희입니다.
오늘 신선한 채소 많이 들어왔대. 그래서 좋은 거 갖고 왔네.
아, 언니 한식 고마워.
오늘 들어온 재료를 살피고 있는 어머니.
무슨 미나리가 이렇게도 좋아? 어떻게 키가 나보다 키가 더 크네. 미나리가 통통하니. 언니 고마워.
저희 집에 거래한 지가 한 20년 넘어요. 근데 올 때마다 물건을 꼼꼼하게 다 보면서 오케이 하면 제가 가고 그래요.
좋은 재료가 없으면 있던 메뉴도 안 판다는 어머님. 그 착한 고집으로 음식 맛을 지켜냈답니다. 재료가 오케이 통과가 돼야 비로소 장사 준비를 하는데요. 하루에 몇 장을 부치는지 셀 수도 없다는 이 집 빈대떡의 비법은 바로 이 녹두.
아, 우리 집은 다른 재료는 전혀 안 섞고 녹두 그 자체만 갖고 하는 게 우리 집의 이게 비법이야. 이거 녹두를 갈아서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그때그때 조금씩 조금씩 덜어서 간을 해서 맛있게 무쳐내지.
빈대떡 반죽에 재료를 오래 넣어두면 쫀득한 맛이 떨어지는데요. 그래서 그때그때 재료를 얹어 부쳐내야 쫄깃쫄깃한 식감 자랑하는 맛있는 빈대떡이 됩니다. 우와, 우리 어머니가 행복하게 부친 노릇노릇한 빈대떡이 나왔습니다.
아, 여기 빈대떡 한번 먹어봐.
어머니 손맛이네, 손맛. 겉은 보기에도 바삭바삭하잖아요. 안은 감자 으깨서 나오는 것처럼 부드럽고 거기에 김치도 씹히고 고기도 씹히고 고소한 게 어머니한테 빈대부터 살아야겠다. <laughs> 저 이런 노래도 들었거든요, 어머니. 돈 없으면 빈대떡이나 부쳐 먹지.
집에 가서 빈대떡이나 부쳐 먹. 아니야, 그건 옛날 이야기야.
아싸.
옛날에는 서민들이 많이 먹었는데 지금은 대중음식이 됐어. 이게 건강에 좋으니까.
왜요? 웰빙 음식으로 떠오른 빈대떡. 녹두는 몸의 독소를 빼내는 데 효과가 탁월해 미세먼지가 많은 봄철에 먹으면 더욱더 좋답니다.
먹을수록 막 고소하고 쌉싸름한데 여기에 뭔가 하나 더 있으면 좋겠다 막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아, 그래? 잠깐만.
이게 뭐예요? 빈대떡과 환상궁합, 얼음 동동 띄운 청주입니다.
청주는 술이니까 열이 있고 녹두는 차가운 음식이야. 열을 식혀주고 궁합이 딱 맞지?
이게 기름기가 있잖아요, 빈대떡이. 근데 청주가 딱 잡아줘요. 청량한 느낌? 한 10장도 먹을 수 있겠는데, 빈대떡?
골목 가득 고소한 빈대떡 냄새 맡고 하나둘 찾아온 손님들.
아이, 오래간만이다. 야, 너 왜 이렇게 살이 빠졌냐? 얼굴이 막 반쪽이 됐네. <laughs> 아, 그럼 여자친구 한번 데리고 와. 이모가 맛난 거 해줄게. 아이고, 우리 꼬맹이 왔네. 어? 조카들 잘 지내?
예.
어.
형 딸도 그러고.
작은 형 미국 외국에 갔지?
브라질. 예.
브라질?
20년 세월 동안 한 가족같이 지내는 손님들이 이렇게 많은데요. 빈대떡 부칠 시간도 모자라지만 손님들 챙기는 일은 잊지 않습니다.
고등학교 때 막 거의 중학교 중3 때부터인가 여기 와갖고 그냥 뭐 맛있으니까 먹으면서 와가지고 저는 거의 진짜 15년 됐죠. 15년 거의 이모들이 제 여자친구 다 알아요. 계속 바뀐 순서도 다 알고. 하고 아, 그런가?
너 이거 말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항상 이모는 비밀을 지키는데 네가 그거를 말하면 안 되지.
아, 좀 이따 또 오기로 했어. 지금 여자친구 오기로 했어요. 그렇게 이모 좀 이따 오면 조용히 해야 돼.
이모는 올 때마다 비밀을 지키는데. 아?
<laughs>
<laughs>
아, 어머니의 푸근함에 엄마 엄마 하며 따르는 손님들도 많은데요. 근데 아까부터 주방을 들락거리며 어머님보다 더 분주한 이분은 누구?
아, 손님입니다, 저는. 그냥 처음에는 그냥 그런 것도 도와드리지도 않고 그냥 술만 먹었죠. 그냥 여기 일만 도와주는 게 아니라 그냥 왔다 가도 가요. 그냥 얼굴만 좀 얼마 나왔어 막 이런 식으로. 한마디로 요즘 많이 없어진 것 같지만 정 있잖아요. 그게 너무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앞으로 계속 이럴 것 같아요.
퇴근 후에 들러 일손을 거들어준 게 벌써 8년째. 술은 알아서 꺼내 먹고 반찬은 셀프로 덜어먹던 단골이 이제는 주방이며 홀이며 숙련된 어머님보다 손이 더 빠른 전문가가 다 됐습니다.
우리 집사람한테 데이트하다가 까이고 혼자 울적했을 때 그냥 막걸리 한 잔에 우리 누님의 빈대떡 먹으면 최고.
그때는 돈이 없어가지고 막걸리에 빈대떡 한 장이면 여럿이서 막걸리 또 편하게 편하게 마실 수 있는 그런 공간.
메뉴로는 빈대떡과 전뿐이던 곳이 재료가 좋아서 또 손님이 원해서 이런저런 이유로 늘어나 지금은 메뉴가 다양해졌습니다.
바쁘시네요.
아, 그럼 바쁘지. 바빠야 좋지.
힘들진 않으세요?
아니, 너무 행복해. <laughs> 예, 항시 젊은 학생들하고 이모가 오래 했잖아. 단골 손님들 항시 만나고 그런 게 너무 즐겁지. 그래서 행복해.
빈대떡 하루에 몇 장이나 나가요?
어떻게 뭐 실수가 있나? 20년을 붙여왔는데 이거 하면서 애들도 다 키우고 옛날에는 어렵게 살았지. 하루에 저금을 365일 10만 원씩 저금을 했어. 그 목표를 <clears throat> 하기 위해서 하루 3시간, 4시간씩 잠을 자고 그렇게 일을 많이 했지.
젊어 고생은 사서도 한다는 생각에 26 꽃다운 나이부터 분식집에 식당 일에 악착같이 살아왔던 어머니.
처음에는 내 새끼 잘 먹이려고 이렇게 장사를 하고 열심히 살았는데 하다 보니까 젊은 학생들을 이렇게 상대를 하다 보니까 다 내 자식 같고 뭐 있으면 다 주고 싶고 그런 마음으로 했는데 그때 그 학생들이 어른이 돼갖고 찾아오고 애기 아빠가 돼갖고 찾아오고 그럴 때 정말 보람이 있고
빈대떡 먹으러 찾아온 손님들과 빈대떡 부치면서 함께 나이 들어간 곳. 어머니, 이곳 어떤 공간이었으면 하시나요?
우리 집이 사랑방 같은 그런 집이 됐으면 좋겠어. 바람은 그거야.